됐다, 이제. 어! 우와! 우와! 더! <laughs> 어.
야, 이거는.
<laughs> 야, 야, 이건 아니다.
이건
다음에 연습하네.
야, 이건 아니다. 아무리 같이 커도 이리 내려가면 되는 게 아니다.
예. <laughs> 연습만 해가지고.
이거는 올라와가지고.
이리 내려가거든. 내려가지겠나?
와, 이거 좀 올라와가야 돼, 올라와.
거기가 내려간다. <laughs> 어. 자.
오늘 일정이 안 좋은 관계로.
<laughs> 나도 어제 돌아보겠더라고.
대장면 내려갔어요.
어, 가격 내려갔다. 저 가격 탔다, 이거.
억수로 미끌리겠네. 아니, 크게 돌아야 돼, 크게 탈라면은.
크게 돌아, 이거.
탈라면 크게 돌아가 내려와야 돼요. 작게 돌아오면 안 돼. 작게 도니까 밑으로 얹히 박힌다, 이렇게.
어, 물 묻어서 안 돼. 일로 내려갔거든, 가게장.
물 묻어가지고.
어, 안 돼, 안 돼.
억수로 미끌리겠네.
아니, 반지 나면
크게 돌아야 돼, 크게.
어, 잡아줘라, 잡아줘라. 잡아줘라. <laughs>
사장님 말라 올라옵니까?
오씨.
일로 내려가도 되겠나?
크게, 아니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아, 이거 안 됩니다, 이거.
야, 크게 돌아.
가격 내려갔다.
예?
가격 내려갔다.
내려가긴 내려가는데, 한번 탈락하면 크게 돌아야 돼, 크게. 그렇게 하면 그래 내려진다. 당연히 크게 돌았지요, 이게.
울로 이리 돌아, 여 좀 깎아갖고 이리 돌아야 돼.
그래. 크면은 크게 돌아야 된다, 이게. 그래, 이래서 바로 쭉 내려가 뿌야지.
뭐 이런 무슨 뭐.
<laughs> 저요, 무서워요.
이 걱정하면 안 됩니다. 옆에 안 떨어져.
아니, 이렇게 이리 내려갔거든, 가격이.